양파는 반으로 잘라 채 썰어주세요. 대파는 송송 썰어주세요. 청양고추는 어슷 썰어주세요. 두부는 반으로 자르고 두툼하게 썰어주세요. 고추가루 3큰술, 고추장 1큰술, 설탕 2큰술, 간장 3큰술, 참치액젓 1큰술, 다진 마늘 1큰술, 참기름 반 큰술 넣고 양념장을 만들어주세요. 냄비 바닥에 양파를 깔고 그 위에 두부를 올려주세요. 그리고 양념장을 넣고 코인 육수를 넣으시는 분들은 물 500ml를, 멸치다시마 육수를 사용하실 분은 육수 500ml를 넣고 끓여주세요. 끓어오르면 코인 육수 2알을 넣고 중불로 두부의 양념이 잘 배이고 국물이 진하게 우려질 때까지 끓여주세요. 거의 완성되었을 때 한번 삶은 우동을 넣어주고 칼칼하게 청양고추와 대파를 넣고 한 소끔 끓여내면 완성입니다. 육수가 부족하면 더 추가하시면 되고 간이 부족하신 분들은 소금이나 액젓으로 간을 맞춰주세요. 완성된 두부두루치기는 전골처럼 끓이면서 드시면 더 맛있답니다. 걸쭉한 국물과 두부를 밥에 슥슥 비벼 먹어도 맛있고 우동사리를 넣어 먹으니 이거 또한 별미더라고요. 급격하게 추워진 날씨에 뜨끈하게 저녁 메뉴로 추천드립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